간단하게 게임 하 지금 게임 여태까지 언제부터 했나 기간이랑
네.
피드백 신청하게 된 계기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 어, 게임 한 삼 년 했고요.
아, 삼 년.
네, 계기는 이제 뭔가 티어가 계속 안 오르는 것 같아가지고, 또 너무 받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 이해했습니다.
네네. 어렵더라고요.
약간 어느 부분이 어려웠어요? 랭크하는데.
아, 어, 약간 항상 뇌지컬 약간 강조하시는 걸 봤거든요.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다.
아,
봤는데, 예, 좀 저한테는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아, 뇌지컬 적용이 어렵다.
예. 네네.
아, 그- 그러면은 그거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은율님 샷이랑 A 이제 무빙 자체는 좀 문제가 없다 약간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저 샷도 좀 제 기준으로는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다른 사람 보면은 잘하는데
아, 그러면은 끝나고 데스매치 한 판까지 볼게요.
지금 근데 제가 그 팀이랑 싸우기 싫어가지고 좀 마이크를 안 하거든요.
네, 네.
이게 꼭 켜야 되는지 이게 궁금해가지고.
아, 이게 말로 일 초 만에 전달하지 않으면 지는 상황이 의외로 많아서 그것 때문에 이기고 지는 게 은근 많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 어,
음, 일단 처음에는 해보고 팀이 좀 이상한 것 같다 아니면은 이제 toxic하다 이런 부분을 보여줄 때부터 그 toxic한 사람을 차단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멘탈도 지키고 본 실력도 제대로 나올 거예요.
음. 네.
사실 제대로 보려면 진짜 막 까고 까고 해서 보려면 리플레이나 이제 녹화본 보는 게 맞는데 이제 라이브만 하시니까.
네.
잠깐 이거 시작하기 전에 밥 한 숟갈만 먹고 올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진님 혹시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나요?
네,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혹시 어, valorant 한 몇 년 정도 하셨는지 궁금해가지고.
저도 한 삼 년 삼 개월 정도 했어요. 시작한 지
네, 이렇게 잘하시는. 네.
약간 저의 장점은 제 뭐 에임, 뭐 무빙 이런 것보다는 내가 뭘 못했는지 이제 찾는 걸 잘해요.
네. 네네.
찾고 해결하는 걸 잘한다 해야 되나? 그래서 못할 때마다 계속 바로바로 생각이 나니까 아, 나는 이걸 못했구나, 저걸 잘했으면 이겼겠구나 이런 게 바로, 바로 생각나니까 비교적 빨리 오른 거죠. 다른 분들보다. 항상 생각하면서 내가 방금 라운드에 뭘 못했는지 이런 거 한 번씩 생각해보면서 타겟점 이런 걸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뚫어낼 수 있을까?
네. 아, 이게 왜 이렇게 긴장이 되지?
<laughs> 그냥, 그냥 혼자 할 때랑 똑같이 이제 마음 놓고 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히려 말, 말리거나 못하면 더 배울 게 많아지니까.
램프 램프 램프.
오, 그쵸. 이제 buy일 때 Sheriff 주워오신 건가요?
아, 네.
아, 그쵸. Sheriff는 주워온 거 아니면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주워온 거면은 이제 써도 되는데 이제 돈으로 산다 이제 그러면 살짝 아까운 느낌.
알겠어요.
오, 캐치까지. 원래는 팀보 안 들으시면서 하세요?
나가 있는 거 아니에요. 듣기만은 하는데 이제 제가 말을 잘 안 해가지고.
아, 처음에는 다 그러니까. <laughs> 한 번, 두 번 말하다 보면은 괜찮아질 거예요.
네.
저도 옛날에 다이아 할 때는 말 안 했거든요. <laughs>
<laughs>
말하니까 기적같이 초월자 가더라고. 받았죠? 오케이, 디키즈까지 받고요. 오, 방금 라인 문제점이라 하면은 레이나가 램프 보고 있었잖아요. 숏 밀 때.
네네. 네네.
스카이가 삥 치고 나오는 거 아까도 그랬으니까 계속 생각해 주셔야 되고, 삥이 터졌는데 삥 치고 나온 거 견제해 주시면 돼요.
네네.
레이나가 램프 보고 있으니까.
아, 네네. 그리고 제트, 제트 아직 롱 안 팠는데. 나이스.
어, 롱 둘 더 있는데? 까비. 아, 이게 방금 각도 이제 위에 아래 가, 더블 각이니까 방금 부패도 있었고 딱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부패 던지고 피킹 나가서 몸샷 쏘기랑 두 번째가 이제 더블이니까 상대가 어쨌든 저기 갇혀 있으니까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 네. 아,
롱 하나라는 게 확정이 아니라서 쟤네 입장에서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가만히 보고 있기.
네.
어차피 내려와야 되니까.
음,
부패도 있었고 baiting할 기회도 있었으니까 바꿔줬고.
어디에 있지? 놈들을 처치.
연막 연막 연막.
가만히 있어. 저기다.
연막도 살짝 빨리 쳐주시는 게 좋아요.
네네. 우진이 혹시 근데 그 만약에 욕탕을 밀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치는 게 맞죠?
네, 그쵸?
네네.
이제 그럴 수가 있어요. 팀이 그냥 이제 에임이 되니까 롱 레인지를 하고 싶다.
네네.
<laughs> 그럼 이제 그냥 정상적으로 쳐달라 하면은 그냥 정상적으로 쳐주는 게 맞아요.
네네.
스카이 B로.
이제는 연막 되게 해주시는 게 좋고, 빨리 쳐야죠 이제.
네.
램프 사운드 났고 설마 죽겠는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삼 초 늦는다 해서 크게 막 지고 이기고 이런 상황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은 개인주의로 해도 된다. 그냥 차라리 하려 했는데 몰리가 깔린다. 그럼 그냥 레이나 미는 거 따라서 그냥 같이 밀어주시면 돼요.
네. 아, 네.
그렇구나.
체임버 조심.
이럴 때도 부패. 그쵸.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예.
스파이크 설치 완료.
씨티 하나.
수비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
요. 예. 방금 이것도 팀 레이나가 뭔가 진입하려고 앞에 연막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어차피 연막 안에는 없다는 거니까 Q skill 눌러서 바로 던진 다음에 바로 같이 동시에 내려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내가 찾았다. 다수 투하. 가만히 조심해라. 괴물 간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음, 바로 앞에. 아, 까비.
아이고.
네, 방금도 그 부패를 너무 아끼셨어요.
네.
그냥 팀이 박스 올라가려 한다.
아.
그러면 저 사실 저 램프에서 보고 있는 각이 제일 위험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저 가, 램프 각을 지워주기 위해서 부패는 꼭 던져야 된다.
아 네네.
어차피 부패 후반에 없다고 해서 뭐 위험한 거 아니라서 제트가 바로 앞에 발소리 들렸을 때는 연막 spamming을 한번 쏴보면 좋다는 거. 트럭 위에도 하나 찍혔고 램프 앞에 찍혔고 발소리 앞에 단 상황이니까 연막을 아래 쳤을 때는 대부분 저기 숨어 있으니까 생각해 주시는 게 좋다. 팀이 들어가기 전에 연막 씨티 하나랑 헤븐 하나. 헤븐 하나 더. 잘 살았고 Goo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방금도 이제 연막 너무 늦게 깔아서 팀 진입이 조금 늦어졌거든요.
네. 네.
연막은 좀 빨리 사라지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뭐 그, 그게 클로브의 특성이니까 이제 팀이 숏박스 위에 올라가자마자 바로 치고 따라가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연막을 너무 늦게 치는 것도 팀한테 독이 될 수 있어서 나중에. 그리고 이제 방금같이 궁 썼는데 이 대 일이잖아요.
네.
그냥 죽더라도 유리한 각 잡고 잡으러 안 가지 않아도 돼요.
네네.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었으니까.
아이고.
까비. 이것도 팀이 램프 밀었으니까 굳이 램프 볼 필요 없었죠. 여기에 램프를 볼 거였으면 A 박스 쪽 있죠. 제가 숏 오른쪽에 있는 박스, 왜 매너 박스, 그쵸?
이쪽인가요? 네.
저쪽 벽 핥으면서 가는 거예요. 램프 볼 것 같으면. 저기 텔 앞에서 램프를 봐버리면 벤치에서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램프가 정 신경이 쓰인다 하면은 오른 라인 벽 타가지고 각 쪼개고 그 다음에 이제 램프 clear 제트가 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벤치 클리어 해봐도 된다.
<coughs> 네.
저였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저거 연막 빨리 쳐면 상대가 위축되고 벤치 없고 그러면 램프만 보면 되겠죠? 까비.
아이고.
방금도 <clears throat> 연막 나갈 때 어차피 저기, 저기 매박 쪽 자리 안 썼잖아요.
네네.
십이 라운드, 열한 라운드 동안.
네네.
그럼 이제 안 쓴다는 습관을 갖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굳이 오른쪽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램프만. 램프는 매 라운드 있었으니까 항상 상대의 습관 항상 기억해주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야 이제 약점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어차피 이전에 B 러쉬는 좀 힘들거든요. A 가서 연막 그냥 연막 쳐주고 해주는 게 좋을 듯.
네네.
팀의 감시가 체인보다 그러면 이제 B를 도와주러 가셔도 되는데 데드록이나 좀 수비가 좀 센 친구들은 도와주는 게 맞다. 램프 램프 램프로 가서 이래야 Z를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두 명 두 명 이렇게 다니는 거 추천해요. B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드론만 깨주면 되는데 없으면 B다.
비비비.
데드록님 빠질 수 있어요? 물어봐요.
드론님 빠질 수 있어요? 어.
네.
<clears throat>
근데 쟤네가 롱을 안 밀었다. 이러면은 retake 엄청 쉬워져요.
스파이크가
이러면은 연막 하나를 씨티 앞에다가, 씨티 앞에 밖에, 바깥에다가 여기도 나쁘지 않아.
네.
왼쪽 체크? 오, 연막 안에 있을 수도? 어, 있다. 아, 연막을 어디 치셔야 되냐면 바인드 있죠? 연막을 여기 쳐주시면 된다.
네네. 아, 네네.
여기 쳐주면 여기서도 못 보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양각을 당할 일이 많이 없다는 거.
아, 네네.
상대가 여기 연막까지 먹을 속도가 여기 있는 애밖에 안 나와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세 명이 나간다? 이길 수밖에 없는 각. 이런 연막이 가능한 것도 사실 데드록이 롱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있다.
숏 연막 쳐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shorts 지금.
어휴.
오, 이것도 연막이 살짝 늦었어요. 왜냐면 A 일단 총을 보시면 레이나랑 제트 친구가 이제 샷건이었거든요.
네.
말이나 아니면 사운드 들린다 이런 콜 바로 들리자마자 연막 쳐주시면 돼요.
네.
샷건일 때. 근데 그랬으면 아마 그냥 들어오지도 못했을 거예요, 상대.
혹시 우진님 혹시 그 만약에 버티는 연막은 어떻게 치는 건지.
네. A 버티는 연막은 보세요. 연막을 보통은 이렇게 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상대가 들어왔다. 이제 버티는 스모크는 A는 여기에요. 왜냐면 여기 연막 치면은 설하는 사람만 들어와야 되거든요. 아니면 두 명이 이렇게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무서워서 못 들어오거나.
네네.
그럼 이제 십삼 초가 지연된다. 연막 하나 치셔도 돼요. 오. 아니, 뭐, 뭐지? <laughs> 뭐지? 잘하시는데?
눈을 가려주지.
팀을 해주는 것도 좋고. 내 보고 샤워 둘 다 있죠? 도와줘요 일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와. 또 팀이 다 해버리고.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이거 맞나 이거?
네.
이제 방금 같은 경우도 샤워 연막 있잖아요.
네. 네.
팀이 막 두 명 이상 보는 거 아니고 만약 영역을 이미 줬다.
네. 네.
그러면은 샤워 저거 너무 앞쪽에 연막을 치시면 안 돼요. 이미 영역을 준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아까 치신 대로 아까 사이트 바로 앞에 연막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
아, 네.
들어왔으니까 롱만 의식하시면 됩니다. 오, 아니 에임이 좋은데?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팀이 이게 탈 다이아야? 이게 다이아가 아닌 것 같아. <laughs> 뭐야 이게.
수비팀 승리.
<laughs> 이렇게 그러면은 데미 봅시다.
꽤 재밌었어.
데미.
이제 집으로 갈.
오, 음, 데미할 때는 뛰어다니는 게 좋다. 오, 너무 좋아요. 어차피 저도 되는 거기 때문에. 오, 오, 오,
처치 완료.
오호, 오. 뭔가 엄청 침착하시다. 오, 다이 아닌 것 같기도. <laughs> 다이 아닌 것 같기도.
잘 가시게.
최고 티어가 어디셨죠?
어, 아, 그, 초삼이 최대거든요.
아, 어쩐지. 아니, 샷이. 아, 근데 이제, 음, 일단 지금 딱 십팔 킬로 봤을 때, 딱 피킹을 나갈 때 너무 서서만 나간다는 거?
아,
이게 사실 이렇게 다이아 초월자는 상관이 없지만 불멸급 만나기 시작하면 이제 대기샷을 좀 잘해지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앉아서 나가는 거 좀 연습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빙 사이에도 계속 앉, 앉았다 일어났다 해주고.
앉으면 좀 기회가 더 많이 나온다는 거. 오, 저거는 타이밍도 잘하시고. 자, 어우, 딱 방금처럼 앉기만. 이거 하시면 불멸은 한 한 달 안에 갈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제가 아직 좀 뇌지컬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좀 샷으로 하는 느낌이라 가지고.
아, 네, 그런 느낌이긴 한데 저처럼 뇌지컬을 할라, 쓰려면 마이크가 필수적이고, 제가 이제 말을 함- 많이 하면서 하는 이유가 말을 하면 할수록 이제 상대가 어떻게 할지 좀 읽히잖아요.
<coughs> 그쵸.
그래서 하는 건데 브리핑도 적고 어떻게 보면 음, 이제 오더 자체를 안 하시는 경향이다 보니까 좀 뇌지컬이 안 되는 게 아닌가.
네네.
보이스를 쓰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뭐 누구 피일, 뭐 여기 있다, 아니면 뭐 헤븐 있다, 이 정도?
아, 네네.
이 정도로 좀 연- 차근차근 연습하시면서 상대가 이제 헤븐 있다 이렇게 말로 이렇게 뱉으면 이게 머리에 남거든요. 헤븐 많이 쓴다, 아니면 뭐 어디 자리 많이 쓴다 이렇게.
아, 네.
그거 이제 그걸 이제 뇌지컬 늘릴 수 있는 일종의 하나고, 이제 두 번째가 어차피 지금 최고 티어가 초삼에 다 삼이잖아요.
네.
실력 상승 위주로 게임 하시는 거 하시고 있는 거니까 점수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실패를 좀 하더라도 오더하는 연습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다.
네. 네.
오더는 항상 실패를 겪어봐야 성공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신감 갖고 실패하더라도 오더 하셨으면, 오더 연습해보셨으면 좋겠다.
음.
뭐 초반 사 라운드만이라도 괜찮으니까 초반 사 라운드 이기면은 사실 기분 좋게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제가 하던 대로, 제가 제 영상에 나오는 대로, 보통 제 영상 보면은 초반 운영을 제가 다 끌고 가니까 쉽게 이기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그거를 조금이라도 따라 해보시면서 첫 번째로 일단 보이스 이제 좀 자신감 갖기, 두 번째가 이제 천천히 오더 해보기, 이렇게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샷은 확실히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네. 샷은 문제가 없어요? <laughs>
네, 문제 없어, 문제 없어. 만약에 있다면 무빙만?
어, 무- 무빙 혹시 알려주시? 제가 무빙.
무빙은 아 제가 좀 이제 이제 잘하는 분이 한 분이 있는데 그분 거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나 영상 하나 보내드릴게요. 저도 많이 보고 배웠거든요. 이제 모든 샷을 거의 다 앉거든요.
네. 오.
앉으면 상대 에임이 흔들릴 뿐만 아니라 기회도 많이 나온다는 거.